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에 왔습니다. 부산. 현재는 지금 기장이고요. Ocean view 있는 카페를 일단 먼저 찾아왔어요. 카페를 먼저 갔다가 부산에 아는 형이 있어가지고 그 형 만나러 갈 것 같아요. 일단 카페 들어가서 카페인 충전 먼저 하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고요. 드시고 가세요.
네.
6,000원입니다. 거기는 근데 저희 그 입장 그 상업적으로 촬영은 저희가 금지되어 있어요.
네.
상업적인 촬영 아니죠?
아니, 개인 유튜브 채널에 올려요.
유튜브 죄송한데 저희가 수익 올리는 촬영은 금지되어 있어서 네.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촬영이 안 된다고 해서 예, 커피만 후다닥 마시고 나왔습니다. 아쉽구만. 아, 근데 와볼만은 해요. 예, 진짜 view가 엄청 예뻐요. 건물이 총 4층인가? 그렇게 되거든요. 4층인데 제일 꼭대기층에서 올라가면 진짜 바다가 저 끝까지 보여요. 아, 한 번쯤은 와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하, 여기까지 온 거 아까우니까 그래도 또 바다라도 조금 보여드리고 가야겠죠. 아, 물론 뭐 또 부산 가면 뭐 해운대도 가보기도 할 거고 할 건데 또 왔는데 view를 또 안 담아 가면은 조금 아쉬우니 예, view를 한번 담고 가야겠죠 그래도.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쪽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어딨지 어딨지 이 양반이. 안녕하십니까. 되게 어색하네.
개어색한데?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소개를 하셔야죠.
안녕하십니까, 라노입니다.
아, 오케이. 그럼 나 계속 라노라고 불러야 돼요?
그럼 뭐라 불러야 돼?
형 뭐 본명 써도 되고 뭐.
어,
편하게 라노라고 부를게요.
어. 하던 대로 해, 라노.
그래서 저 이제 어디로 데리고 가주실 거죠? 로컬이시잖아 여기.
그러면은 지금 이제 해운대 쪽으로 넘어가서 회를 한 사발이 하러 갑시다.
예. 해운대. 예. 회를요? 해운대? 광안리 간다며요.
광안리랑 해운대랑 비슷합니다.
아, 똑같은 건가요? 그러면 이제 뭐 타고 가야 돼요?
여기서 지하철 타고 가야 돼.
지하철 타고요?
지하철에서 이거 찍으면 안 되죠. 잘 몰라가지고.
아마 모자이크를 빡세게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아우, 그럼 땅바닥도 찍어야 되나? 사실 지금 제 전문이 땅바닥 찍기거든요.
딱
<laughs>
쓸데없이 배터리 무서워만 하고 있죠?
배터리 소모라뇨. 여기서 또 택시를 타야 된다고?
그 음식점 기본적인가 본데.
아,
여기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가 안 보이죠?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가?
그냥 가면 우리 뭐 먹어?
메뉴 봐야지.
아, 메뉴로 봐야 돼.
그니까 모듬 세트 먹으면 될 듯? 모듬 세트하고 저기 매운탕 하고.
응. 그거 하나요. 그 내가 알기로는 서울에서는 매운탕 시키면 거기 저기 들깨가루 뿌려줘서 나올걸?
어?
맞을걸?
아니다. 내 여자친구가 진짜 매운탕 좋아하거든.
어, 어,
그래서 매운탕 그 부산 와가지고 매운탕 처음 먹었단 말이야.
어, 어,
근데 진짜 좋아하더라고. 국물까지 나 다 찍어 먹는 거 처음 봤거든.
어, 어,
여자친구가. 와, 그래가지고 아, 얘 매운탕 좋아하는구나 싶어가지고 그때 그거 부산에서 매운탕 먹고 그 이제 서울에 또 다시 한번 놀러 왔을 때 그때 엄청 힘들었거든.
음,
그러니까 나는 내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를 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엄청 빡세게 돌렸단 말이야.
음, 어, 음, 어, 어.
나는 여행을 하면은 좀 몇 시에 뭐 하고 몇 시에 뭐 어디 가고 몇 시에 뭐 먹고.
형 제이야?
어?
형 제이야?
어, 나 엄청 나 완전 극제. 그래가지고 그거를 진짜 난 프린터에서까지 나 그거를 뽑아가지고 여자친구한테 보여줘.
프린터까지 한다고?
이렇게 할 건데 괜찮냐?
어, 어,
보여주고 그렇게 했는데 여자친구가 왔어.
어,
그렇게 해가지고 좀 한국에 온 거 좀 이렇게 막 다양한 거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엄청 빡세게 돌아다녔단 말이야.
어, 어,
나도 좀 힘들 정도로. 근데 여자친구가 그때 마침 다리가 안 좋았어. 원래는 의사가 해외 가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보고 싶어가지고 온 건데 내가 빡세게 굴리니까 그걸 나한테 말을 안 하고 그래가지고 갑자기 한참 그때 한복 입었다고 한데 그때 그때 한복 입고 한복 입었을 때 살짝 표정 안 좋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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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금 힘들어하더라고.
어,
그래서 아 별로 안 좋아하나 싶었는데 알고 본 그 울면서 얘기하더라고.
음.
다리 너무 아프다고.
선생님, 그러면은 부산에 오면 혹시 꼭 먹어봐야 할 게 있나요? 원래
부산에, 서울 사람들 부산을 회를 많이 먹더라고요.
회.
회 같은 것도 뭐, 돼지국밥하고 뭐 이런 거 좀.
음,
뭐, 이야기도 뭐, 서울에는 돼지국밥이 뭐 그런 말이 없다는 말이 있는 거고, 그건 사실이고 뭐, 그렇지.
예. 일단 있긴 있는데 맛이 별로 없어요.
좀 그런
그렇지. 부산에는
그런 게 있지.
뭐?
이제 기사님들이나 이런 분들은 일상인데 그 맛집인데 이제 본인들은 모르는 거지, 일상이니까.
음.
근데 다른 사람들이 먹으면 맛있다는 거지.
음. 여행 팁이 있다면 그거든. 택시 탔을 때 기사님한테 정보를 빼내야 된다. 기사님들이 많이 알고 계신데 그런 거를.
보통 근데 여기 가세요, 여기 가세요 이렇게 잘 안 하거든.
음.
그냥 뭐 여기도 괜찮고 뭐 괜찮다고 말하는 데가 진짜 맛있는데.
음. 음.
왜냐면 그 기사님들은 다 일상이거든.
안녕하세요. 으차. 야, 저 바로 앞에 보이니까 광안대교지. 갑시다.
어디 있노?
이름이 뭐야?
해린 횟집.
해림?
해린.
해린.
어. 요건 것 같은데?
여기 저기 있네, 해린.
어디?
저기 노란색 간판.
어, 가자. 딱 보이는 건데.
view는 조금 아쉽긴 하다. 바닷가가 보이네.
이 정도면은
왼쪽은 차밖에 안 보이네.
아, 미즈키 데리고 한번 와야 되네.
어?
미즈키 데리고 한번 와야 돼.
아, 미즈키.
미즈키도 그때 매운탕 먹고 부산 한 번도 안 왔거든.
형 여자친구 이름이 미즈키야? 그럼 한국 이름 하나 만들어주자 지금. 한국 이름.
어떻게 만들어?
만들면 되지 지금. 그냥 생각해보면 되지. 어차피 근데 결혼하면 한국인 되면은 한국 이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닐걸?
만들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그냥 이름 그거지. 그러니까 이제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좋을 수도 있는 게 일본은 결혼하면 남편 성 따라간다. 자기는 자기 성 지킬 수 있으니까 좀 좋지 않을까.
강제야 근데? 결혼하면 무조건 남편 성 따라야 되는 게 강제야?
아, 원래 항상 겨울에는 저기 갔는데 일본 갔었는데.
겨울마다?
음.
일본은 겨울에는 삿포로가 예쁘다 얘가?
근데 삿포로 한 번도 안 가봤다.
아 진짜?
음. 그 후쿠오카, 도쿄, 오사카 다 가봤는데 위에는 한 번도 안 가봤지.
이렇게 열면은
아 네, 감사합니다.
나는 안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
이쪽으로만 나와요.
이거 놓고 나와요. 아, 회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잠깐.
개발을 할 줄 알아. 뭘 할 줄 알아.
이야. 형 이거 다 뭐가 뭔지 알아?
모르지. 설명해 주시지 않을까. 나는 부산 사람인데 회를 잘 안 먹어.
어. 왜?
그러니까 있으면 먹는데 즐겨 먹진 않지.
이렇게 놓으면 되나요? 이렇게 놓으면 됐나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대선 좀 달라 하셨죠?
네네네.
다시 찍어야 되네?
근데 어차피 난 뭐 먹을 거는 막 그렇게 크게 소개 안 할 거라서.
음.
야, 이게 찐이네, 이게. 이게 찐이네.
여자친구도 이거 좋아하는데.
탕탕이?
어, 진짜 좋아. 매운탕이랑 이거 진짜 환장한다.
부산은 대선이야?
대선 그냥 취향 차이긴 한데
어.
우리 아버지가 대선 마시거든.
음.
짠.
나 소주 브랜드 바뀌어도 차이를 모르겠다.
거의 비슷하지 않나? 하면은 나 얼마 전에 좀 소소하게 기분 좋은 일 있었는데 편의점에서 맥주 사는데 민증 검사하더라.
왜?
음,
와, 존나 행복하겠네, 이거?
나이 31살에.
나 신분증 검사한 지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기억도 안 나, 언제인지. 형 그러면은 형의 그러면 제일 가까운 인생의 목표가 뭐야?
나? 결혼이지.
결혼?
이제는 결혼해야지. 진짜 목표 같아. 뭔가 지금 뭐 이제 솔직히 뭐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봤고 방송 개인 방송도 해봤고 뭐 게임도 많이 해봤고 뭐 내가 좋아하는 커피 이제 바리스타 자격증 따봤고 이제는 진짜 결혼해야지. 근데 내가 진짜 그때 좀 충격받았던 게 내가 예전에 홍대에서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했단 말이야. 홍대에서 데이트를 했는데 그때 마인드가 약간 내 친구 한국 여자친구 그러니까 여사친들 마인드가 뭐냐면은 그때만 하더라도 뭐 즐길 거 다 즐기고 이제 시집 가자, 뭐 장가 가자 이런 마인드였거든. 나도 그래가지고 솔직히 지금 뭐 결혼 빨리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보통은 좀 늦게 가는 편이잖아.
응.
그때도 그랬거든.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를 여자친구한테 홍대에서 술 마시면서 닭갈비를 먹으면서 그때 얘기했거든.
응.
아니 뭐 진짜 우리끼리 데이트 뭐 재밌게 하고 즐길 거 다 즐기고 뭐 결혼하면 되지 않냐 이런 식으로 나 진짜 얘기했거든. 근데 우는 거야 거기서.
왜?
그러니까 펑펑 우는 게 아니라 진짜 약간 슬퍼하면서 우는 거야.
어.
들어보니까 일본 일단 일본 남자들은 군대를 안 가잖아.
어.
군대를 안 가니까 결혼 시기가 빨라. 물론 지금 뭐 우리나라처럼 조금 결혼 시기가 늦춰지고 있긴 한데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결혼을 되게 빨리 한 사람들이 많았거든. 뭐 24살, 25살 때 바로 그냥 결혼해버리고.
24, 5살에?
어,
그건 너무 쉽지 않다.
내 여자친구 친구들 있잖아. 내 여자친구 친구들은 지금 시집 간 애들이 많이 없거든? 이게 엄청 특이한 케이스야.
진짜?
어, 여자애들이, 일본 여자친구들은 빨리 가, 시집을. 빨리 가가지고 가정을 꾸리는 게 좀 로망이라고 할 정도로 그런 게 있거든, 일본 사람들. 근데 나는 그걸 이해 못했던 것이. 근데 그걸 이해 못한 상태로 여자친구한테 야, 그냥 우리 결혼 늦게 하자 이렇게 말을 해버렸으니까 서운했겠지.
그렇지?
그래가지고 엄청 우는 거야. 막 놀래가지고 왜 그러냐면서 막 물어봤지. 그때 처음 들었지. 난 안 그렇다고. 오빠 친구들 생각만 그런 거지 나는 안 그렇다고. 나는 빨리 하고 싶다고. 근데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그거였지. 나는 학생이었고, 난 대학생이었고, 이제 한참 취준을 할 때였으니까 돈이 어딨냐. 결혼할 돈도 없고 그때 막 이제 제대했을 때인데 그래가지고 현실적으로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 그렇게 얘기를 하고 뭐 그때부터 한 7년이 흘렀지.
아니, 형이 총 연애 기간이 얼마나 되지?
지금 내년에 10주년이지.
내년이 10주년이라고?
어, 올해 9주년이. 그래가지고 이제는 진짜 해야지. 그러니까 항상 마음은 있었는데 내가 아 얘랑 결혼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 얘랑은 결혼해야겠다. 좀 약간 내가 책임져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얘랑은 결혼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얘랑 하긴 할 건데 현실적으로 여건이 좀 힘든 거지. 돈도 이제 조금 많이 필요하고 하니까 그거를 설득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조금 부딪히고 하다가 그래서 동거를 시작하려고 하는 거야. 일단 같이 살아보자고. 일단 내가 많이 미안하지.
왜?
항상 그러거든. 여자친구 남자는 괜찮은데 그러더라고. 여자는 유통기한이 있다. 서른, 일본에서는 30 지나면은 여자를 안 본대.
유통기한.
여자친구 말로는
그러면? 그럼 뭘로 봐?
그냥 아줌마로 본대. 그래서
아, 결혼을 했던 안 했던?
응. 그래서 좀 약간 논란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여자들은 젊을 때 시집을 가야지 여자 대접을 받는다. 그래서 자기는 내가 시간을 끌었으니까 좀 손해를 많이 본 거지.
형은 무조건 결혼하자며. 어?
뭐라고?
무조건 결혼하자며.
그치. 나는 결혼하고 싶고 만약에 내가 당장 뭐 당장 이번 주 토요일 날 로또를 샀는데 1등 당첨된다? 나 바로 결혼한다니까? 돈만 있으면 결혼하지. 근데 보통 그러더라고. 결혼하는 사람들이 그 결혼도 다 빚내 가지고 하는 거라.
아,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돈이 확실하게 있고 결혼하는 사람들은 없다고 그러더라고.
쉽지 않구만.
근데 아직까지 나는 좀 무서운 거지. 만약에 내가 지금 돈도 많이 못 모았는데 결혼을 덜컥 덜컥 해버렸다가 좀 가정을 못 지키면은 더 큰일이니까.
어.
아마 이런 고민하는 사람 많을걸? 남자들은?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소주 하나랑 공깃밥 2개 드셨죠?
네네.
105,000원이요.
네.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그냥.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가자. 스타벅스로.
카페 가시죠. 이야. 여긴 촬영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둘이서 차 한잔하고 그러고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자고 이제 내일 올게요. 내일 봅시다. 바이바이.
바이.